넥슨의 던전앤파이터 모바일이 게릴라 테스트를 오픈해 바로 접속해봤습니다. 이게 무슨 게릴라 콘서트도 아니고 게릴라 테스트는 처음 보네요. 던파 모바일은 무려 사 년이 넘는 개발 기간 동안 정말 말도 많고 탈도 많은 게임인데요. 이 게임은 중국 서비스를 목적으로 만든 게임으로 이미 사 년 전 중국 외자판호를 발급받고 텐센트를 통해 중국 서비스를 앞둔 게임이었습니다. 예정대로라면 지난해 팔월 십이일 출시할 계획이었지만 출시를 하루 앞두고 잠정 중단 소식을 알렸는데요. 그 이유는 중국 정부가 시행한 미성년자 게임 과몰입 방지법이라는 규제들로 인해 중국 최대 아이티 기업인 텐센트가 중국 정부의 압박을 받고 있기 때문입니다. 올 들어 중국 베이징 경찰은 텐센트의 메신저 플랫폼 위챗이 청소년 보호법을 위반했다는 이유로 민사소송을 제기했고, 중국 관영 매체들도 텐센트의 대표 게임인 왕자영료를 정신적 아편이라고 표현하며 연일 텐센트에 대해 강도 높은 비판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일각에서는 중국 정부가 텐센트 길들이기에 들어간 것 아니냐는 말이 나올 정도로 중국 정부의 압박이 거센 것을 알 수 있는데요. 이런 상황에서 한국에서 만든 던파 모바일을 출시하기란 텐센트 입장에서는 큰 부담이 될 수밖에 없을 겁니다. 하지만 정작 속이 타들어가는 건 넥슨인데요. 원작인 던전앤파이터는 중국에서 엄청난 흥행을 거뒀기에 던파 모바일 출시는 흥행 보증수표나 다름이 없습니다. 게임업계에서는 중국에서 던파 모바일이 출시하면 넥슨의 연매출이 오조 원을 돌파할 것이라는 예측을 내놓기도 했는데요. 하지만 무기한 연기에 돌입한 현재 넥슨 입장에서는 더 이상 기다릴 수만은 없었을 겁니다. 그래서 눈을 돌린 곳이 바로 한국 시장이죠. 하지만 유저들의 시선은 그리 곱지만은 않은데요. 중국의 선출시라는 명목으로 이 게임을 애타게 기다렸던 국내 유저들은 중국의 출시가 막히자 바로 국내로 선회하는 모습이 마치 짬처리와 같다는 표현을 하며 비난을 하는 분들도 많았습니다. 반면 이번 테스트를 경험한 유저들은 원작을 잘 계승했다며 기대하시는 분들도 많았는데요. 과연 말도 많고 탈도 많은 던파 모바일은 어떤 모습일지 지금 바로 접속해 보겠습니다. 이 던파는 처음 경험해보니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오, 시작하면 이거 브금이 좋은데요? 지금 흘러나오는 브금은 바람의 너를이라는 유명한 브금이더군요. 오, 이거 키보드나 게임패드로도 조작이 가능하나 보네요. 이 튜토리얼인가? 어, 조작감이 나쁘지 않은데요? 이렇게 회피도 가능하고, 이건 뭐야? 오, 무영의 시로코? 튜토리얼 보스인가 보네요. 이야, 이거 컨트롤 손맛이 있네. 오, 이 컷신 장면. 스토리는 여러 컷신 장면을 교차한 연출이 마치 만화책을 보는 듯한 느낌을 전달하고 있는데요. 다만 던파의 세계관을 전혀 모르는 저로서는 대체 무슨 스토리인지 이해가 안 가더군요. 던파를 처음 접하는 유저들을 위해 대략적인 세계관을 설명했으면 어땠을까 하는 아쉬움이 들었습니다. 뭐야, 아직 안 끝났어? 이건 뭐야? 오, 뭔가 각성했다? 와, 뭐야?
이야, 이 스킬이 화려하네요. 뭔가 심각한 상황 같은데 이해가 안 가니원. 클래스는 귀검사, 격투가. 오, 이 격투가 복장이 마음에 드네요. 빤스에 바지를 연결한 건가? 건너, 마법사, priest. 저는 빤스가 시키는 대로 격투가 선택. 아, 전직도 미리 볼 수 있구나. 넷마스터? 오, 막 장풍도 쏘고 용도 쏘고 아주 난리구만. 스트라이커. 얘는 뭐 거의 복서네. 오, 워류겐? 와따따뚜겐? 완전 스트리트 파이터인데? 스트라이커가 마음에 드네요. 이걸로 갑시다. 아이디는 괴드지 선택! 이걸 또 가져갑니다. 클래스별로 스토리가 준비되어 있네요.
병약했던 나를 보내야만 했던 부모님을 위해
이번에는 음성 더빙도 들어가 있구나. 이런 컷신 연출 개인적으로 나쁘지 않은데요?
정말 열심히 단련했다.
게임 진행 방식은 여러 유저들이 존재하는 마을에서 퀘스트를 받고 메인 스토리를 따라 던전을 클리어하게 됩니다. 이동은 자동 가기를 지원하더군요. 던전에는 여러 챕터로 나눠지고 챕터 안에도 여러 스테이지가 존재합니다. 스테이지 끝에는 보스가 존재하며 보스를 클리어하면 다음 챕터로 넘어가게 되는데요. 마지막 챕터에는 최종 보스가 존재하고 보스를 죽이면 다음 스토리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전투는 백 퍼센트 수동으로 진행하게 되는데요. 적을 띄워 공중 콤보를 이어나가기도 하고 몬스터를 잡아서 던져버리는 등 마치 옛날 오락실 게임을 하는 듯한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모바일 게임 치고 조작감도 나쁘지 않았는데요. 많은 스킬을 내 입맛대로 세팅을 하고 콤보를 이어나가는 이 전투는 컨트롤 손맛과 함께 시원스러운 타격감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특히 뛰어난 도트 감성의 그래픽과 원작 그대로의 폰트 데미지, 박진감 넘치는 사운드 등 전투에 있어 한층 몰입감을 전달하고 있는데요. 다만 지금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스킬의 개수가 너무 많기에 전투 화면보다 스킬 아이콘을 쳐다보는 시간이 많았습니다. 키보드나 패드처럼 손가락으로 전해지는 물리적인 피드백이 없다 보니 오로지 아이콘을 보고 누를 수밖에 없었는데요. 또 모바일 환경에서 이 많은 버튼을 누르려니 아재인 저로서는 부담이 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거기에 핸드폰에 오밀조밀하게 모여있는 이 많은 스킬 버튼을 누르다 보면 내가 원하는 버튼을 누르기가 쉽지 않았는데요. 제가 또 손에 땀이 많은 편이라 손의 피로감이 극심하게 다가왔습니다. 물론 스킬 다섯 개를 버튼 하나로 작동하는 콤보 버튼이 있지만 이마저도 피로감을 덜어주지는 못했습니다. 게임사도 이 부분을 인지해서 그런지 키보드와 게임패드를 지원하지 않았나 싶은데요. 이 모바일 게임에 키보드를 연결해서 할 정성이면 차라리 PC 게임을 하는 게 낫지 않을까요? 그렇다고 던파에 자동을 집어넣는 것은 이 게임의 근본을 해치는 요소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개인적으로 스킬을 조금 축소하고 스킬 배치도 좀 더 단순화했으면 어땠을까 하는 아쉬움이 남았습니다. 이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기본적인 게임 시스템은 여타 알피지 게임들과 비슷한 구성을 가지고 있는데요. 보스를 잡으면 장비 아이템을 드랍하고 네 개의 상자 중 하나를 골라 랜덤으로 보상을 받을 수 있으며 필요없는 아이템은 분해를 하여 그 재료를 모아 아이템을 제작하는 등 알피지적인 요소들을 갖추고 있습니다. 또 creature라는 펫도 존재하는데요. 등급으로 나눠진 creature는 플레이어의 스탯을 올려주며 세 종류의 아티팩트를 착용해 추가 효과를 부여할 수 있습니다. creature 획득 경로를 상점에서만 가능하다는 것을 봤을 때 creature는 과금 상품의 대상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당연히 랜덤 뽑기로 나오겠죠. 그런데 저는 한참 재미있게 게임을 진행하다가 갑자기 막히는 구간이 발생을 했는데요. 다름이 아닌 피로도가 존재하더군요. 이때부터는 일명 숙제를 진행하게 되는데요. 여기 의뢰 게시판을 통해 총 여섯 개로 나눠진 던전에 입장할 수 있습니다. 저는 아직 레벨이 낮아 골드를 얻을 수 있는 황금 고블린만 진행을 했지만 아마도 이곳을 통해 다양한 성장 재료템을 얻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이마저도 다 돌게 되면 그때부터는 PVP 대전을 플레이하게 되는데요. 크게 일 대일로 치러지는 등급전과 팀대전으로 펼쳐지는 주전난투로 나눠지며, 주전난투는 가볍게 즐기는 컨텐츠이지만 등급전은 티어로 구분되는 시즌제로 진행하게 됩니다. 사실상 등급전이 메인 컨텐츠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오로지 내 컨트롤로 승부가 결정되고 상대방과 심리전도 벌이는 등 마치 대전 게임을 즐기는 듯한 재미를 전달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연인지 몰라도 열의 아홉은 귀검사만 매칭되더군요. 제가 선택한 스트라이커는 무기가 없는 주먹으로만 싸우기에 긴 검을 든 귀검사보다 리치가 짧을 수밖에 없는데요. 그렇기에 가까이 붙기도 전에 선빵을 맞고 시작하는 경우가 많더군요. 특히 공중에 뜨면 거의 하루종일 쳐맞다가 내려오게 되는데요. 이런 휘발 밥 먹고 와도 되겠네. 아니, 제가 던파를 잘 몰라서 그러는데 이게 밸런스가 맞는 겁니까? 아니면 제가 못하는 건가요? 그나마 스트라이커가 한방한방 데미지는 세더군요. 이길 수 있어. 오케이, 뛰었다. 아, 콤보가 왜 이렇게 안 되냐 이거. 안돼. 좀 내려와라 이. 이런 휘발. 여러분들 스트라이커 하지 마시고 편한 귀검사 하세요. 그나저나 채팅이 왜 이렇게 시끄럽지? 중국은 한국인의 할아버지라고? 이거 중국인들 같은데? Little dick Korean? 이 새끼 이거 내 걸 봐야 이런 말이 안 나오는데. <laughs> 아니, 한국 서버에 웬 짱깨들이 와서 개판을 치는 거야? 아주 서로 도구라고 난리도 아니구만. 아마 중국 출시가 무산되니까 많은 중국인들이 우회해서 접속을 한 것 같은데요. 이거 중국인들 접속 못하게 아예 차단해버렸으면 좋겠네요. 전체적으로 요즘 나오는 모바일 게임과 비교하면 확실히 잘 만든 게임인 것만은 부정할 수 없는 사실인데요. 다만 아직 테스트라 캐시 상점을 확인할 수 없지만 중국 출시가 불투명한 넥슨이 과연 어떤 악랄한 과금을 선보일지 우려가 되는 부분 중 하나입니다. 개인적으로 비엠만 유저 친화적으로 나온다면 흥행할 수 있는 요소는 충분히 있다고 생각이 되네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모두들 휘바 휘바.